안녕하십니까, 풋티지브라더스 바지사장입니다.
신발 사장입니다.
네, 오늘은 모자 이야기. 모자를 한번 다루긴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좀 옛날 영상이기도 하고 최근에 또 볼캡 유행이잖아요. 네, 이게 뭐 저희가 이렇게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행입니다. 볼캡 쓰는 게, 그죠?
그런가요? 사실 볼캡은 뭐 역사도 생각보다 오래됐고, 예, 이거는 뭐 사실은 뭐 너무 쉽게 사기도 하고 많이 사기도 하고 어디 가나 뭐 기념품 하면 사실 뭐 사요?
그럼요.
여행 갔다가.
티셔츠, 모자, 뭐 머그컵, 자석 뭐 이런 거지.
그럼 티셔츠 모자, 그렇죠. 그 중에 하나잖아요. 그럼 이러면은 사실은 이거는 뭐 모자 소개편이라기보다는 거의 하울에 가까운
자, 모자 얘기를 조금씩 한번 해봅시다. 예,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이 컬렉션을 좀 갖고 나왔는데, 일단 모자를 크게 카테고리를 좀 나눠볼까요? 저희가 쓰는 거를. 이제 흔히 말하는 볼캡이라고 부르는 종류들. 이렇게 보면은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예, 커튼으로 주로 되어 있고 이런 형태, 예, 이렇게 뭐 컨스트럭션이 딱딱하게 크라운에 들어가 있지 않은 형태들.
커튼.
네, 주로 이런 형태의 볼캡. 네, 뭐,
여러분들 그 폴로 모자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쵸, 폴로. 이런 것들이 이제 아주 기본적으로 많이 쓰시는 형태의 볼캡이죠.
네.
네,
그러니까 데일리로도 많이 쓰는 모자고, 네.
네, 가장 뭐,
약간 이 모자의 특징은 워싱, 커튼, 그러니까 면 소재로 만들었는데 워싱을 이제 과정을 거쳐서 조금 오래 쓴 것 같은 느낌을 만드는 게 이 커튼 볼캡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울리는 착장도 좀 그런 미국적인 편안한 캐주얼.
네. 그러니까 뭐 좀 늘어진 스웨트셔츠, 네. 뭐 이런 데님 셔츠, 물에 빠진 데님 셔츠 이런 애들이랑 잘 어울리죠.
네, 네. 계열도 그래서 뭐 사실은 이렇게 스틸 캐주얼이라든가 이런 쪽보다는 좀 아이비나 preppy 쪽에 아무래도 더 매칭이 좋죠, 궁합이.
네.
사실 뭐 이 스냅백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피티드 캡인데 뒤가 막혀 있는 사이즈별로 나오는 건데 스냅백 형태로 이렇게 나와서, 네, 이제 크라운이 이런 식으로, 네, 되어 있는, 주로 이제 뉴에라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죠.
이렇게.
네, 이런 것들. 이게 이제 실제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그 선수들이 쓰는 형태의 모자인데, 이제 요게 또 큰 한 장르의 축을 담당하죠.
네.
요거,
이거는 그 미국 흑인 이제 사회에서 아주 일반적인 모자로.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뉴에라 모자는 뭐 사실은 이게 역사도 오래되고 메이저리그에서 이 뉴에라 모자가 계속 공식 모자가 된 거는 오래됐잖아요.
네.
예. 근데 이 뉴에라 모자의 특징은 여기 앞에 이 앞머리 부분에 안에가 이제 심지가 세게 들어가 있어서 모양을 유지를 하고 있다.
네.
예. 지금 저희가 들고 온 거는 로우 프로파일이라고 그 5950라 그러잖아요. 선수용 이제 경기용 모자인데 원래는 예전에 모양이 이거였어요.
다 이 로우 프로파일 썼었어요.
예, 근데 요즘에 한 10년 됐나요?
90년대에는.
한 그 정도 전부터 이제 약간 크라운이 더 높게 올라와서 이렇게 각도가 돼 있는 게 이게 원래 모양이다.
하이 프로파일로. 네.
이렇게 보면 차이가 안 나는데 이게 쓰면은 훨씬 높습니다. 앞에 크라운이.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보면 모양이 이렇게 되게 딱 각에 잡혀 있다고 할까요?
네.
그래서 머리가 깊은 사람들은 이제 이걸 많이 쓰고.
그래서 요쪽은 이제 아무래도 아이비나 뭐 이런 preppy 쪽보다는 스트리트 캐주얼이나 힙합 쪽 룩을 하는데 훨씬 더 잘 어울리죠.
맞습니다.
네. 물론 이게 이제 저희는 일반론적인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스타일링 하시면서 약간 mismatch로 재미를 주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예를 들어 스웨셔츠를 입을 때는 이런 커튼 볼캡도 많이 쓰지만 조금 더 오늘 좀 미국 느낌을 내고 싶다 이럴 때는 요 그 뉴에라 스타일 모자를 많이 쓰긴 합니다.
네.
이 로고를 쓰는 그 느낌이 디자인이 좀 달라서 훨씬 볼드하게 들어가잖아요. 팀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친구들도 지금 현행은 아닌데 과거 쿠퍼스타운 컬렉션이라고 과거에 이제 야구팀의 로고를 그대로 복각한.
엄청 스포티해 보이고. 근데
예.
사실 또 이쪽으로 가면 장르가 또 다른 장르가 나타나죠. 이렇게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요건데, 이벳필드 거예요. 네, 그 시애틀에 있는 Made in USA로 아직 모자를 만드는 회사인데, 요게 이제 쿠퍼스타운이랑 궤를 같이 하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옛날 그 1900년대 초반에 그런 미국 모자를 flannel로 된 모자를 계속 복각해서 만드는 개념이고, 이 이벳필드가 쓰는 이 로고들도 사실 옛날 그 미국 팀들 로고를 복각을 한 거가 대부분이에요. 이런 것들.
약간 그래서 커튼 볼캡이랑 이 지금 메이저리그 모자의 중간적인 느낌?
그렇죠.
왜냐면 요 계열은 빈티지 볼캡은 앞에가 이제 심지가 없어서 이게 모양이 자연스럽거든요. 좀 이렇게 눌리기도 하고, 근데 소재랑 그 로고는 야구 모자의 원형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 약간 이제 그 구조가 unconstructed라고 하니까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왔긴 하죠.
네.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착장이 이제 아메카지, 좀 클래식한 아메카지, 소위 말하는 그런 쪽 입으시는 분들이 쓰는 게 더 어울리기는 하죠. 네. 물론 이건 이제 일반론적인 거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비슷한 계열로 가면은 지금 그 신발 사장이 쓰고 있는 모자라든가, 요게 이제 대헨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모자인데, 뭐 비슷한 개념이죠.
예. 근데 얘는 이제 그 앞에가 좀 그 심지가 있어서 모양을 이렇게 유지를 하면서 이 플란넬 소재라던가 뭐 뒤에 가죽 스트랩이라던가 이런 애들은 빈티지 볼캡의 형태를 띠고 있고.
네. 그래서 약간 이게 뭔가 그 최신의 뉴에라 baseball cap과 빈티지의 사양을 좀 적절하게 믹스한, 네, 요런 또 혼종 같은 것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요런 trucker cap이라고 그러죠. 뒤가 이제 메쉬 망사로 되어 있고 앞에가 요런 이렇게 스폰지처럼 포송포송한 소재로 되어 있고, 주로 이제 이런 뭐 이렇게 끈도 있고, 주로 이런 것들은 네, 이게 스냅백이죠.
스냅백,
스냅백인데 주로 이제 요런 장르는 이제 뭐 trucker cap이라고 그래서 사실 미국의 어떤 블루칼라 노동자들이 많이 착용했던 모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착장도 약간 그런 쪽에 갈수록 더 잘 어울리기는 하죠. 뭐 네, 데님 뭐 자켓을 입는다든지 뭐 가죽 잠바를 입는다든지 그런 플란넬 셔츠를 입는다든지 약간 그런 쪽에 더 어울리는.
데님 계열.
예. 이것도 사실은 최근에는 이제 스트리트 쪽에서 많이 또 차용을 하시면서 약간 그런 힙합 무드의 street culture랑도 좀 잘 붙는 모습을 보이기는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르가 또 있고, 요 이제 trucker cap에서 또 궤를 조금 옆으로 이제 벗어나면 5 패널 캡이라는 게 있어요. 요런 개념들의 예, 모자들이 나오죠. 이게 이제 뒤에 메쉬만 없다 뿐이지 구조적으로는 같습니다. 이제 주로 이런 trucker cap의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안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네, 이게 이제 모양을 좀 잡아주는 심지 역할도 하면서 뭐 내가 볼 때 약간 이걸 눈으로 실제 이렇게 가려서 뭐 햇빛 가리개 썼는지는 모르겠어.
통풍을, 땀,
요게 이렇게 달려 있죠. 요런 게.
그건 아니겠지.
네, 용도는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많이 하고 놀았죠.
그쵸. <laughs> 네.
<laughs> 아니 뭐 베이스볼 캡이니까 이거는 미국 문화라고 봐야죠.
그쵸. 대부분이 다 미국 문화지. 네.
유럽에 가는 거랑 미국 가는 거랑 완전히 느낌이 다릅니다. 예, 미국에서는 그냥 아주 그냥 티셔츠 같은 존재?
맞아요.
그냥 누구나 쓰고 누구나 대부분 미국에서는.
미국에서는 네.
예. 그리고 어디 뭐 식당을 가도 유니폼으로도 쓰고 뭐 그냥 뭐 애들도 쓰고 어른도 쓰는 느낌인데, 유럽에 가면은 약간 굉장히 스포티한, 예, 그런 장르로 좀 그 취급을 받는 것 같아요.
매우. 네. 그렇죠. 네.
예.
이 모자라는 게, 네, 이 모자에 뭐가 새겨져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의미를 지니잖아요. 이게 본인의 어떤 statement를 나타내는 도구로 활용하기도 좋고, 뭔가 본인이 소속된 곳을 나타내는 거이기도 하고, 본인이 뭔가 추구하는 또는 좋아하는 이런 장르들을 은연중에 나타내는 도구이기도 하고, 되게 전 티셔츠랑도 되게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에서 뭐 괜찮은데 이런 소속감을 나타내주는 또 도구가 되기도 한다, 모자가.
특히 이제 미국에서는 티셔츠나 모자가 그런 역할을 굉장히 많이 하죠.
많이 하지.
예.
네.
그래서 뭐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은 티셔츠를 많이 입기도 하고, 또 그런 컬렉션들이 캡슐로 나와서 또 판매가 잘 되기도 하고.
맞아요.
근데 한국은 아직 그런 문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아무거나 써 있는 거를 입는 것보다는 그래도 내가 연고가 있거나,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거는 좀 웃긴 얘기인데, 제가 <laughs> 어학연수를 필라델피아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필라델피아에 좀 살다 왔으니까 주로 살 때 요거를 많이 삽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게 다 필라델피아 모자들이거든요.
네.
근데 뭐 요런 거를 제가 좀 골라서 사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그래도 누가 물어봤을 때 나 그 동네 살았어. 이거 한번 얘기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주로 이제 이벳필드에서 요거를 제가 되게 많이 삽니다. B자.
네요.
이게 원래 저기 다른 그 팀 로고인데 바지 사장이라. <laughs> 바지 사장이라 네, 이 B자를 많이 씁니다.
뭐 그런 게 있어요. 좀.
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캔자스 시티잖아요. 저는 이게 제 강실해가지고 이거 잘 쓰고 다닙니다. 예.
근데 이게 뉴에라 모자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는 좀 쓰실 때 조금 주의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뉴에라 모자 같은 경우는 약간 미국의 그런 갱 문화랑 좀 연결이 돼 있어갖고 실제로 좀 그 특정 팀의 모자는 특정 갱단이 쓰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약간 그걸로 약간 자기네 그 피아 식별을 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들은 바로는 제일 뉴트럴한 거가 뉴욕 양키스다.
너무 유명한 팀이니까.
그래서 아무도 그거를 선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사실 뉴욕 양키스 같은 경우는 베리에이션이 되게 많이 나오죠.
그렇죠.
뭐 여러 가지 그 컬러도 많이 나오고, 네, 많이 쓸 수가 있으니까.
패션 아이템으로도 그렇고 뉴욕이라는 도시가 유명하기도 하고 이 로고로도 어떻게 보면은 가장 유명한 로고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아무 데서나 다 쓴다.
네. 그렇죠.
네.
이거는 뭐 사실은 그러니까 하버드 티를 입고 다니면 너 하버드 나왔니라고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좀 있는데 뉴욕 양키스 모자는 그냥 아 쟤는 그냥 뉴욕 양키스 썼구나.
그냥 하나의.
제일 안전하다 썼을 때.
하지만 만약에 내 뉴욕을 간다. 근데 그 맨하튼 지역이 아닌 지역에 뭐 주로 활동을 한다. 그럴 때는
맨하탄 이외에 그 저희 그 아밀리옹도를 할 때 보면은 이 메츠 모자를 제가 쓰고 나왔는데 이게 이외 지역, 뉴욕 이외 지역에서는 메츠를 더 좋아합니다. 양키스 쓰고 다니면 막 뭐라 그래요 사람들이. 아, 너 양키스 좋아하냐? 아, 이런 식으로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네.
우리나라에서는 뭐 사실은 그거보다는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아, 나는 뭐 메츠 좋아해 라고 해서 쓸 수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은 있죠.
외국인이니까 이제 어떤 팀을 응원해도 상관없죠. 연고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네. 근데 좀 그래도 그런 의식을 하고 쓰는 거랑 안 하고 쓰는 거랑 좀 차이가 있다. 그래서
그래서 뭐 이제 여기 요거 이제 신발 사장 건데 요런 모자 같은 경우가 이제 본인의 어떤 그런 짬밥과 취향과 요런 거를 은근 은연중에 드러내는, 네, 요거
그렇죠. 이런 거는 쓰고서 말을 걸어야 정상이에요.
와, 1991년 시카고 불스.
오리지널이에요? 이런 거 한번 물어봐 줘야 되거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십니까?
이태원에서 산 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이거 그냥 최근에 샀어요. 갑자기 꽂혀가지고. 여기 보면 써있죠?
데드스톡이야?
그럼요.
아, 이거 벌써 이 고무, 이 플라스틱이 좀 많이 삭았네.
근데 그래도 살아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보이죠? 영안, 영안이라고 써있지.
아, 영암 거구나.
이게 우리나라 겁니다. 심지어.
아, 이게 우리나라가 또 이 영암 모자가 엄청난 회사죠.
Made in Korea.
근데 대부분의 이 미국에 수출하는 모자들을 만든 회사라서.
이 시절에 요 90년대에 이 야구 모자, 이 그 스냅백의 두 양대 산맥, 이거는 AJD라는 미제 브랜드고, 이거 영환 모자라고 한국 회사인데, 그 당시에 90년대 우승 모자, 그러니까 팀 모자를 보면은 다 여기서 만들었어요.
그렇죠.
네, 이게
영안하고 유풍이라는 회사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저기 이베이 같은 데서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이런 거 뭐 예를 들면 이제 저는 이제 요런 애들이 잘 쓰지는 못하는 게 메시지가 좀 많이 담겨져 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스트리트적인 무드를 가지고 있다. 왜냐면 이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나를 아이덴티티를 표현한다 그럴까요?
뭐 딱 나는 NBA 좋아해, 농구 좋아해 이거니까.
나 좀 알아. 이런 느낌이잖아요.
나 OG야 뭐 이런 거지. 이게 모자라는 게 사실 일반적으로는 그냥 머리 안 감았을 때 푹 눌러 쓰고 나가는 그런 실용적 아이템, 그죠? 그냥 막 이제 대충 입었을 때 스포티하게 대충 티 입었을 때 쓰는 그냥 아이템 이거나 멋을 부리기 위해서 쓰는 용도라면은 특정 장르의 사람들만 애용하는 아이템이었어요. 뭐 스트리트 캐주얼 장르라든지 뭐 preppy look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만 이걸 이제 패션 statement로 썼었는데, 최근에 움직임은 이게 이제 확산되고 있단 말이죠. 심지어 런웨이에 막 올라오기도 하고 컬렉션에 막 보이기도 하고 드렉스도 이런 걸 만들고, 네, 저희처럼 이렇게 tie-up한, 네, 자켓을 입고 타이 메고 쓰기도 하고, 이제 최근에 이런 이제 뭐 트렌드가 많이 눈에 띄고 있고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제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봐요.
제 생각에는 이제 그 사실은 과거에 모자라는 거는 그 드레스 코드로 보면은 되게 머스트, 그러니까 예절로서 썼잖아요.
네, 꼭 쓰는, 일단 나가면 써야 되는
꼭 쓰는, 예. 그쵸. 뭐 머리를 가리는 그 꼭 써야 되는 아이템이었고, 그러니까 여러분 아시는 그런, 예, 페도라 챙이 이렇게 있는 모자들은 예절로 썼고, 그 남자들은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고, 부자들은 이제 그거를 비스포크해서 쓰고 소재별로 쓰고 뭐 높이별로 갖고 있고, 그래서 모자 월 같은 게 막 있었잖아요.
페도라 같은 거.
옛날 그 영화 보면은.
그럼요. 사실 블루 컬러들도 모자는 다 썼었지.
예. 썼죠. 그게 이제 그런 타입이 아닌 거죠.
그렇지.
그것도 이제 그런 귀족의 모자가 있었고, 이제 그 노동계급의 모자가 있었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썼던 모자가 이제 20세기를 거치면서 점차 의미를 잃어가고 사라져가잖아요.
사라졌지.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존 F 케네디 요런 시대만 해도 이제는 더 이상 모자를 잘 쓰지 않는, 일부러 약간 그것도 그런 패션의 룰을 좀 깨트리면서 캐주얼화 돼가는 그런 이제 과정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모자를 챙겨 쓰는 거는 사실 할아버지들 탑골공원 가면은 썼던 게 그 버릇이 있기 때문에 쓰신 거거든요.
할아버지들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제 생각에는 모자라는 게 이제 그런 패션 아이템 또 이런 복식의 아이템으로 자체를 감춰가는 과정에 뭔가 이 볼캡이 그거를 좀 대체할 만한 아이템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는 게 아닌가. 이거 왜냐면 이게 양복도 사실은 수트도 캐주얼해지고 다 정말 스포츠웨어였던 볼캡과 그런 캐주얼한 옷들이 뭔가 이렇게 결합이 되는 지금 움직임이 일어나서 지금 이게 볼캡이 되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게 아닌가. 저만 해도 이게 예전에는 그냥 머리를 안 감고 주말에 그냥 외출을 하기 위한 도구였다고 하면 지금은 뭔가 옷을 입고 그 마무리를 하는 용도로 모자를 꼭 쓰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여러 개를 가지고 있고 색깔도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게 옷이랑 어울리는 뭐 장르랑 컬러랑 소재감을 다 맞추기 위해서 그런 이제 그 위치가 됐다, 모자라는 게.
네, 저는 페도라 대체설에 대해서는 100% 동의는 못하겠지만 이 스포티 아이템이 점점점 포멀화 돼가고 예전의 포멀 아이템은 사라진다라는 그런 이론에는 되게 동의를 합니다. 네, 사실 이제 거의 수트도 안 입잖아요. 타이도 이제 거의 유물에 가깝지. 실사용 용도라기보다는 특정 뭐 관혼상제용이거나 되게 패션 용도로만 이게 사용이 되지.
아주 패션이거나 아주 예절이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거죠.
그렇죠. 실질적인 일상생활에는 이제는 타이도 제가 볼 때는 사라지는 아이템 아닐까 싶어요.
점점 이제 사라져가고 있고.
근데 이게 모자도 사실은 완전 스포츠 아이템이었는데 일상생활 용도에서 이게 이제 패션 아이템으로 격상되는 뭐 되게 재밌는 이론인 것 같습니다.
이러고 삐띠어머 갔을 때 정말 다 쳐다봤어요. 한마디 다 물어봤어요. 오, 너 모자 뭐야? 어색해. 근데 표정이 어색한 거지.
어색하지.
그냥 모자 자체가 예쁘다.
이상하지.
뭐 이런 이렇게 메시지 같은 게 귀여우니까 그런 얘기는 하는데 약간 투머치인가 그러니까 이런 눈빛 있잖아요.
수트 입고.
그런 눈빛을 많이 받긴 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또 사진에 찍힌 것도 있겠죠. 왜냐면 걸어 다니는데 동양애가 저러고 다니니까.
사실 contem 쪽에서도 이제 볼캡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
네, 근데 이제 소재나 뭐 이런 디자인이 좀 다르죠.
컨템포러리하게 만든 볼캡을 쓰시겠죠.
단순한 색이나 뭐 메시지가 없거나 이제 그런 걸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예, 저는 근데 이게 이 매력은 결국엔 패션이란 관점으로 풀면 뭔가 새롭다. 그리고 어색하다. 그게 이제 그 룰을 깬다는 거에 되게 이게 패셔너블하다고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근데 이게 그거랑 난 비슷한 것 같아. 사실 수트에 운동화 신는 거 되게 어색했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네? 2000년대 초반에,
그게 파격이었죠.
90년대 말 2000년대 초반에는 자켓 밑에 청바지 입는 거랑 수트 입었는데 요즘 말하는 셋업 수트를 입고 밑에 흰색 스니커즈 같은 거 신잖아요.
흰색 운동화 신으면.
완전 너무 파격적이었어. 뭐 어떤 분이 댓글 달아주셨긴 해요. 뭐 이런 그 수트 입고 모자 쓰는 그런 빙구미? 빙구멋? 뭐 하여튼 그런 포레스트 검프만이 할 수 있는 멋이다 뭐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는데 맞아요. 그런 어떤 약간 그런 또 자연스러운 멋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하는 게 더 멋있긴 한데, 그렇지.
허술할 것 같은 느낌?
뭔가 어딘가 비어있는 것 같은 그 지금 신발 사장이 말한 그 미국 아재들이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맛? 멋은 아니지. 약간 그런 바이브인 거지. 근데
근데 daddy shoes 뭐 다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결국에는 다 쓰게 될걸 아마?
그게 이제 daddy shoes가 패션으로 왔듯이 볼캡도 좀만 있으면은 뭐 내년만 돼도 엄청 많이 쓰실 것 같아요.
그렇지. 더 나올 것 같아요.
네, 그 브랜드에서도 엄청 많이 씌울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이게 이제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거를 잘 연출을 하시느냐는 개개인의 몫이긴 한데, 네, 연구를 좀 하셔야 되겠죠. 근데 아마 이제 이런 룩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과연 어떤 볼캡을 사야 되냐? 많이 사면 좋다.
진짜 이거 다다익선입니다. 그리고 많이 써보셔야 돼요. 그래야 자기 얼굴형하고 맞는 걸 좀 찾으실 수가 있고, 이게 이제 이 크라운이 저는 너무 낮으면 못 써요. 여기가 좀 있어서. 신발 사장은 높은 거보단 낮은 게 잘 어울리고요.
저는 이게 높으면 귀가 이렇게 이렇게 ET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ET는 귀가 없나?
그래서 저는 trucker를 좀 쓰는 편인데, 이팅 귀 없어. 요다 얘기하는 거 아니야?
요다처럼 귀가 이렇게 돼가지고 저는 좀 낮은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는 약간 trucker를 좀 쓰는 편인데 신발 사장은 trucker를 좀 안 좋아하는 편이고.
너무 높아가지고. 근데 요즘에 약간 높은 거 이거 쓰면서 높은 거의 매력을 좀 다시 느끼고 있어.
근데 그게 또 자기 눈에 익느냐 안 익느냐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냥 나는 어색한 것도 스타일이 될 수 있다.
네. 맞아요.
아재미랄까요? 이제 그걸 할 수 있는 나이가 됐다.
네.
모든 게 이렇게 예쁘고 완벽할 필요 없다. 이제 좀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네. 되게 많이 하시다 보면요, 이거요. 그게 더 재밌는 게 보는 사람도 있고 나도 있고, 뭔가 이게 그 몸이 그거를 아이템에 이렇게 맞춰간다고 그래야 되나?
네.
네, 점점 잘 어울리게 됩니다. 많이 쓰시다 보면.
그래서 일단은 컬러는 기본적으로는 네이비, 레드, 그린 그 정도?
뭐 아이비 쪽은 저는 화이트도 되게 활용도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화이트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확실히 스포티함이 되게 강한 것 같아서 그냥 일상복에는 좀 너무 운동하러 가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화이트 모자는 잘 못 쓰는 것 같고, 그런 거를 대비해서 약간 이런 투톤을 활용하는 편이고, 하얀 모자는 저는 대부분 운동하러 갈 때 씁니다.
사실 색깔 컬러도 이거 다다익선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옷이랑 맞추셔야 되잖아요.
네.
뭐 tone on tone으로 하실 때도 있고, 지금 이렇게 컨트라스트를 줘야 될 때도 있고, 뭐 아이템에서 이렇게 뭐, 예, 깔맞춤 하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사실 다다익선입니다.
깔맞춤 하는 경우도 있고.
많을수록 좋아요. 네. 뭐 본인의 어떤 statement를 할 수 있는 이 디자인을 찾으시면 또 그거를 되게 꾸준하게 쓰셔서 본인의 어떤 시그니처를 만드시는 것도 방법이고.
네. 저는 그래서 모자를 살 때 되게 많이 찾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면 뭐 이런 연고가 있거나 아니면은 제가 좋아하는 메시지가 써 있거나 뭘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너무 생뚱맞으면 예뻐도 안 사는 편이에요.
네.
아니면 뭐 어떤 뭐 영화에 주인공이 쓰고 나왔던 모자랑 비슷, 뭐 같은 거야. 뭐 그런 거 찾으면 아주 희열이 있거든요. 사실은 저희가 그 볼캡을 가지고 제품 소개 혹은 이게 스타일링 같이 조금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신 내용을 할까 하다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복잡한 얘기를 하게 됐네요.
네, 뭐 이게 풋티지 브라더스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laughs>
근데 어쨌든 저희가 볼캡에 대한 그런 갖고 있는 생각과 태도가 이렇다.
저희가 물고기를 잡아드리고 싶으나 잡는 법을 알려드리는 게 풋티지 브라더스의 할 바 아닌가.
네, 이게 탐구해야 재밌는 겁니다, 여러분.
네, 자기 거를 digging을 해서 찾으시는 게 재미죠, 진정한.
예. 그리고 저희보다 더한 분도 있을 거 아닙니까, 사실은.
아우, 계시지. 당연하죠.
빈티지 모자를 막 진짜 막 몇 박스씩 갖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네, 저희는 뭐 그냥 요 정도다. 네, 집에 한 이거보다 한 5배 정도 더 있어요. <laughs> 맞지?
네, 아무튼 정리가 잘 안 돼서 뭐 볼캡이 어색하시면은 뭐 어색하신 대로 <laughs> 그냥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고, 뭐 궁금하신 분들은 또 열심히 구매해서 많이 연출하고 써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오늘은 모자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네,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